고수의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수특문학 49페이지에 다 작품을 해보겠습니다. 좀 길죠? 긴데요. 작자 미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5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제가 파란색으로 한번 체크한 부분 한번 보세요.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은 라인상 한 칸 이렇게 보시면 튀어나와 있죠. 왼쪽으로 보이시죠? 한 칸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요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3, 4행이 한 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분량상, 지면상 이렇게 세 줄로 배치를 했지 실제로는 한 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세 줄이 되죠. 세 줄이 되고요. 세 줄이면 시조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 줄이면 시조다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좀 길잖아요. 특히 중장, 종장이 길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이런 시조를 사설시조라고 하는 겁니다. 사설시조. 그러면 갈래는 사설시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내용을 보기 전에 우리 한문이 굉장히 많고 각주가 무려 8개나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각주를 보면 이 평민이 지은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듯이 작자 미상이니까 명시되어 있지 않죠. 하지만 한자를 많이 쓰고 내용상 벼슬살이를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향에 내려간 사대부가 썼는데 추정되는데 이제 작가 이름이 명시되지 않았네요. 그리고 결국에는 벼슬살이 후니까 세속적 가치. 그러면 제가 이제 앞에 벼슬살이를 세모치는 게 좋겠어요. 그죠? 벼슬살이를 하고 그 다음에 은퇴한 후 사대부가 귀향했으니까 유유자적, 아주 자유롭게 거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주제는 유유자적한 생활에 대한 만족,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주제가 나와 있고요. 작자가 은퇴한 벼슬에서 은퇴한 사대부다, 이렇게 아시고, 주제가 나와 있듯이 주제는 바로 유유자적, 유유자적한 삶에 대한 만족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유유자적은 여러분이 모르실 수 있으니까 네이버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유유자적, 유유자적 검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속세를 떠나 아무 속박 없이 조용히 편안하게 사는 삶, 그런 살아가는 것을 유유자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분은 아까 보기에서 봤듯이 속세를 떠나서 은퇴하고 귀향을 했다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뭐 또는 뭐 전원 생활에 대한 추구, 그죠? 추구. 이렇게 주제를 정리하고요. 내용이 조금 한자가 나오니까 좀 어렵습니다. 내신 대비든 수능 대비든 선생님이 꼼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공명을 헤아리니 라고 나와 있는데요. 공은요, 그러면 공입니다. 공. 공이 업적입니다. 업적. 업적. 업적이 공입니다. 공을 세우다 할 때 그 공이고요. 명은 이름 명자죠. 그래서 명예입니다. 그러면 쌤이 속세와 관련되는 속성들은 세모를 칩니다. 그래서 이것을 헤아리니 생각해 보니 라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니 영욕. 영욕은 영화로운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욕은 치욕스러운 겁니다. 욕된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2분의 1 그리고 2분의 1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다 이런 얘기죠. 로다 다음에는 느낌표를 칠 수 있겠고요. 느낌표를 치면 영탄법이 됩니다. 중장 가겠습니다. 동문, 동쪽의 문입니다. 동쪽 문에다가 그 다음에 이게 걸다고요. 걸다, 행입니다. 그 다음에 관이 관인데요. 관복할 때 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종의 모자고요. 여러분 관모라고 하죠. 관모. 뭐 가시라고 봐도 되고요. 이것을 걸어뒀다는 얘기는 결국 은퇴를 했다, 벼슬에서 물러났다는 뜻이고요. 전려는 밭전자에 그다음에 밭 사이에 있는 집이죠. 농막이라 그럽니까? 원두막이라 그럽니까? 그래서 농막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시골에 왔다는 얘기죠. 전원으로. 그래서 돌아와서 귀향을 한 겁니다. 아까 보기에서 사대부의 삶을 청산하고 시골로 온 겁니다. 그러면 전려는 긍정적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현전을 헤쳐놓고인데, 여러분 선생님이 전 시간에 네 글자가 나오면 두 번째, 네 번째를 주목하라 그랬죠. 그러면 경전이 되겠죠. 경전, 경전, 불경, 성경 할 때 그 경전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세 번째, 1, 3이 성현이죠. 성현은 우리 앞에는 성인이고요. 이제 현은 현인입니다. 현인. 그래서 이 성인은 인품이 굉장히 뛰어난 공자, 맹자 같은 사람이고요. 현인은 그에 버금가는 사람, 둘째가 됩니다. 그러면 성현의 경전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성현의 경전을 헤쳐놓고 읽기를 파한 후에, 파했다는 것은 이제 끝낸 후에 라는 뜻입니다. 피니시하고 앞 냇물에 살진 물고기도 낳고, 그러면 전원 생활을 만족하게 아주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좀 정리를 해보면 은퇴를 했고요. 그리고 귀향을 했습니다. 귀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독서도 끝냈고요. 그 다음에 물고기도 잡습니다. 낚시라고 쓸게요. 낚시도 하고요. 그 다음에 뒷매에, 뒷매는 뒷산이죠. 엄긴, 길게 자란 약이죠. 약. 우리 약국에 있는 약이 아니고 여러분 약초죠. 약초. 약초도 캐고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낚시 끝나고 약초도 캤습니다. 산에 가서 뭐 바쁘네요. 그죠? 스케줄이. 그 다음에 임고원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임은 임하다 입니다. 거처하다, 임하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고는 높을 고자죠. 그러면 높은 곳에 임해서, 높은 곳에 가서 이런 뜻입니다. 원망은 멀리, 멀다, 멀리 조망하다, 망원경 할 때, 관망할 때, 바라보니, 바라보니. 그래서 높은 데 가서 내려다보면, 한눈에 내려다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보는 우리 호연지기라고 하죠. 호연지기, 호연지기랍니다. 넓은 마음, 임의, 임의대로 소요. 소요는 뭐 거닐다 이런 뜻인데요. 여러분 이제 산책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연에서 산책도 하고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높은 데 가서 이제 산에 갔으니까 등산해서 높은 데를 서 낮은 데를 바라보기도 하고, 산에서 산책도 하고 하니까 청풍, 앞에 나왔던 청풍명월의 그 청풍이죠. 맑은 바람이 이란 뜻이요. 그래서 이 때시자거든요. 때시자에 이를 지자예요. 이를 지자, 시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때마침 이르고, 때마침 바람이, 때마침 때마침 뭐 이르고 불고 불어오고 명월 밝은 달이 자래하니, 뭐 요런 것들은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이제 대꾸가 되겠죠. 대꾸는 밑에다 쓸까요? 대꾸가 되고요. 또 열거도 되겠습니다. 열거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쌤 요거는 이제 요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명월이 자래, 그러면 스스로 자자에 올레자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온다, 그죠? 스스로 오니, 이제 달이 스스로 오잖아요. 그리고 아지, 그러니까 알지 못하겠구나 이런 뜻입니다. 알지 못게라. 그러면 뒤에 느낌표를 치겠습니다. 알지 못하겠구나. 알지 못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느낌표 쳤으니까 영탄법이 되겠죠. 영탄법입니다. 느낌표 칠 수 있으면 영탄법입니다. 그 다음에 천양지간에, 그러면 천은 하늘천이고요. 그 다음에 양은 땅 양자입니다. 토양할 때 양자입니다. 그러면 하늘과 땅의 사이죠. 그러면 하늘과 땅 사이는 뭡니까? 이 세상이죠. 이 세상에 이것같이, 그러면 이같이 할 때 이는 앞에 있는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은퇴해서 여기 괄호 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까지 괄호 칠까요? 그러면 이 전체가 이같이입니다. 이처럼 즐거움이 무엇으로 대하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이 즐거움을 무엇으로 비교할 수 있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설의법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무엇으로 비교할지 알지 못하겠구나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너무너무 즐겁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족감이라는 말을 썼던 거예요. 평생에 이리저리 즐기다가, 우리 즐긴다는 말이 또 한 번 반복이 됐네요. 그럼 너무 즐거운 거예요. 은퇴해서. 노사태평, 그러면 늙어서 죽도록, 죽을 때까지 태평하고, 그다음에 승화귀진, 승화귀진 맨 마지막에 자연에 순응하다가 생명이 다할 때에 자연 귀결에 맡기는 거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승화, 바로 자연에 순응하여 돌아가 다한다. 그러면 결국에 운명에 맡겨서 결국 끝까지 자연의 귀결에 맡기는 것, 죽을 때까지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 이라고 되죠. 그 이, 그 기입니다. 그것이라는 뜻이에요. 그것 플러스 주격조사. 그것이 좋은가 하노라 다음에 느낌표 치면 영탄법이 되겠죠. 한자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업적과 명예를 생각하니 영화와 치욕이 반반이구나. 동쪽 문에 갓을 걸어두고 은퇴하고 밭의 농막 시골에 돌아와서 성현의 경전을 헤쳐두고 읽기를 끝낸 후에 앞 냇물에 살진 물고기도 낚고 뒷산에 자란 약초도 캐다가 그 다음에 높은 곳에 올라가서 멀리 바라보아 그 다음에 마음대로 거니니 산책하니 맑은 바람이 때마침 오고 밝은 달이 스스로 오니 알지 못하겠구나. 하늘과 땅 사이에 이같이 즐거움을 무엇으로 비교할 수 있겠느냐. 이것을 모르겠다. 이런 얘기죠. 평생 이렇게 저렇게 즐기다가 늙어 죽도록 태평하여 자연에 순응하여 자연의 귀결에 맡긴다면 그것이 좋은가 하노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작품이었고 한자가 좀 많았지만 쌤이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꼼꼼하게 해설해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